지귀연 재판장이 재판 초기에 정한 마지막 기일은 십이월 이십이일. 이 개월 전인 지난 구월 초에도 지 재판장은 특검과 변호인 측이 원만히 협조해준다면 십이월 무렵엔 심리를 마칠 걸로 일단 예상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보시고 이거 맞게끔 십일월 십칠일은 거짓말하시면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입도 위증이라는 내가 경험하지 않았는데도 경험한 것 출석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제 재판에선 내년 일월 중순까지 심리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출석을 해주십시오. 다시 한번 당부합니다. 일월 십사, 십오는 어디까지나 예비적인 기일이니까 그건 그냥 참고를 하시고 칠, 구, 십일 지난번에 저 말씀드렸다시피 그 부분까지 좀 정해서 하고 저 진행 저 재판 종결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르면 내년 일월 십이일, 늦으면 십오일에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구형과 최후 진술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뜻. 그런데 문제는 윤 전 대통령의 구속 기한이 일월 십팔일까지란 점입니다.
제가 지금 증인의
뒤늦게 시작했지만 재판 속도가 빠른 한덕수 전 국무총리 담당 재판부는 십일월 심리 종결 뒤 판결까지 이 개월의 시간이 필요할 걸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비상계엄도 한 지 벌써 일 년이 다 지나가는 상황이고 해서, 그리고 나머지 증인, 증인 소환 절차를 계속하는 게 뭐 어느 정도 필요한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 내란 우두머리 혐의 재판부가 불과 사흘에서 엿새 사이에 판결문을 쓰고 선고를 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예측할 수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다시 한번 풀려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겁니다. 현재 윤 전 대통령은 체포 방해 혐의 등으로 구속돼 있습니다.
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통령이랑 때문에 상황까지 있어.
따라서 체포 방해 사건 재판 일 심에서 먼저 실형이 선고되거나 다음 달 시작되는 외환죄 일반이적 혐의 재판에서 해당 재판부가 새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방안, 아니면 지귀연 재판장이 직권으로 구속을 하는 방법도
다만 저희가 추가로 신청한 추천하도록 하고 있고요. 제육 조는 특정한 정치 권력이 임명한
반드시
가능성은 낮지만
특별검사가
말씀 아시겠죠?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본인이나 본인 가족이 형사처벌 검사님이랑 변호사님 예.
다만 모두 경우의 수일 뿐입니다. 뒤늦게 지귀연 재판장이 진행을 서두르려 하지만 임박해서 기일을 잡다 보니 그것조차 쉽지 않습니다.
것 같습니다.
어, 십이월 이십사일, 십이월 이십구일, 십이월 삼십일도 한번 하시죠?
예.
십이월 삼십일도.
어, 이십일하고 삼십일을 같이 하기는 좀 뭐 변호인들이 준비할 시간이 없어서 어렵고요.
그러신가요? 알겠습니다. 그럼.
지 재판장의 인사까지 변수로 떠올랐습니다. 변론 종결 예상 시점 한 달 반 뒤인 내년 이월 말이면 삼 년간의 서울중앙지법 근무 기간을 채우기 때문입니다.